품사 계속 하고 있었잖아, 그치? 오늘은 정말 중요한 동사에 대해서 할 거야. 오늘 너네가 그동안 궁금했던 어떤 여러 가지 많은 궁금증들이 풀릴 수가 있어. 이 설명을 잘 들으면. 동사는 문장에 숨을 불어넣어주는 존재야. 동사가 없는 문장은 없어. 주어가 없는 문장은 있지. 아니 뭐 동사가 생략되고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주어가 없는 문장은 있지. 어떤 문장? 명령문. 주어 없잖아, 그치? 동사부터 나오잖아. 근데 동사가 없는 문장은 없어. 동사는 자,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 동사예요. 이거 적어야 돼, 이거. 문법 필기시험 보는 거야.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 동사야. 동작은 뭐야? 동작은 뭐뭐 하다. 즉 움직임이 들어가는 게 동사야. 움직임이 들어가는 게 동작이야. 움직임. 상태는 뭐야? 뭐뭐이다. 상태는 뭐냐면 움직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게 상태야. 동작은 움직임이 들어가야지 할 수 있는 게 동작이야. 상태는 움직임이 없는 게 상태야. 움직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거. 뭐 좋아하다. 그지? 뭐 가지고 있다. 이런 게 상태겠지. 그지? 그런데 동사를 이렇게 나누는 거는 진짜 그야말로 그냥 초등학생식이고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나누는 거고, 동사는 자, 첫 번째 목적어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무슨 동사, 무슨 동사? 자동사와 그치, 타동사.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 목적어가 없는 동사가 뭐야? 뒤에 목적어가 없어야 되는 동사가 자동사야. 근데 뒤에 목적어, 즉, 을, 를. 선생님이 왜 오라고 씁니까? object의 줄임말이야. object가 목적어란 뜻이거든. 뒤에 을, 를이 있어야 되는 동사가 타동사야. 영어의 모든 동사는 자동사 아니면 타동사야. 그런데 이거 구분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타동사는 한국어로 그냥 을, 를을 넣으면 말이 그냥 자연스러우면 다 타동사라 그랬지, 그치? 그지? 그렇잖아. 예를 들어서 공부하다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지. 을을 넣었을 때 자연스럽지. 영어를 공부하다, 수학을 공부하다, 그치? 수영하다 자동사야, 타동사야? 어, 이건 자동사잖아, 그치? 뭔 말인지 알겠니? 을을 넣었을 때 자연스러우면 타동사야. 자연스럽지 않으면 자동사야. 쓰다, write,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지. 그지? 그냥 그렇게 알아두면 돼요. 그런데 영어의 이런 타동사는 을을 넣었을 때 이렇게 자연스러운 타동사는 뒤에 반드시 을, 를에 해당하는 말이 있어야 돼. 지금 목적어가 있어야 돼. 얘가 있어야 돼, 목적어가. 그래야 맞는 문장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동사, 예를 들어서 이거는 요즘에도 그 고등학교 모의고사 뭐 수능에도 나오는 문제인데 exist. 얘는 무조건 자동사야. 뒤에 목적어 명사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이런 애들은. happen, 발생하다. 얘도 무조건 자동사야. 이런 애들은 뒤에 명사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appear, 나타나다. 얘도 무조건 자동사야. 뒤에 목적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차이점 알겠니? 자동사 을을 넣었을 때 자연스럽지 않아. 그럼 목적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타동사 을을 넣었을 때 자연스러워. 그럼 을을에 해당하는 말이 반드시 어떻게? 있어야 돼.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 할게. 두 번째, 보어의 유무에 따라. 보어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또 완전 동사와 로 나눌 수가 있어요. 완전 동사와 불완전 동사. 뭐가 보어가 있어야 되는 동사 같니? 느낌상. 그래, 불완전 동사가 보어가 있어야 돼. 얘는 C, complement의 줄임말. complement가 보충해주는 거 보어 이런 뜻이라고 했지, 그치? 보어가 있어야 돼. 불완전. 불완전하니까. 완전 동사 뒤에는 아무것도 안 나와도 돼.
자, 선생님이 이 보어에 대한 개념은 정말 많이 설명해 줬어. 그치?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나올 때 이 보어 자리, 이 보어 자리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얘가 무슨 관계? 동등 관계. 그치, 같은 거, 같은 거일 때, 똑같은 거일 때 보어 자리야. 보어 자리. 이렇게 보어가 나와야 되는 동사를 뭐라 그런다고요? 불완전 동사야. 그래서 이 불완전 동사는 자, 꿀팁. 비동사로 바꿨을 때 다 성립이 돼야 돼. 뭐뭐이다. 아까 그녀는 파산했다 이런 뜻이, 그치? 이때 went 대신에 뭘로 바꿔도 말이 된다고? 비동사로 바꿔도 말이 돼. 그럼 여기 보어잖아. 같은 거니까. 알겠니? 뭔지 알겠지? 어. 이런 게 불완전 동사로 지금 쓰인 거야. 어쨌든 문법 문제 풀 때는 이렇게 자동사, 타동사 구분하는 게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요즘에는. 그런데 이렇게 완전 동사, 불완전 동사라는 것도 있다. 불완전 동사는 뒤에 보어를 갖는 동사. 완전 동사는 뒤에 보어를 갖지 않는 동사. 알겠습니까?